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배하는 가정마다 하나님의 복됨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가 410장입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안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참으로 보잘것없는 인생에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묵상할 때마다 감사가 터져나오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전적인 헌신을 하는 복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노래가 우리 안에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환우들 위해 중보합니다. 하나님 위로하시며 치유하시며 싸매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중보합니다. 주정희 목사님, 주보덕 사모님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의 역사심에 따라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세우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산이 흔들리며 우리 교회가 믿음의 전진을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리더십이 말씀 속에 깊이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심령을 뒤흔들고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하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로마서 5장입니다. 5장 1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나눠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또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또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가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가끔 뉴스에 저렴하게 구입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정말 고가의 제품인 것을, 예술품인 것을 깨닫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에서 이제 garage sale, 헛간 세일이라고 쌓여 있는 거, 볼품 없는 거 빨리 팔아야겠다. 집 공간만 차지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 세일을 팔았는데 그 중에 이제 여성들이 여기 이제 가슴에 놓은 그 장식품 브로치라고 하죠. 브로치가 이제 하나 나왔습니다. 그 지나가던 분이 샀죠. 무려 이제 7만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좀 이렇게 좋은 제품이니까 7만 원이나 이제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전문가의 손길을 통해서 감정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거 정말 1912년대 캐나다의 예술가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을 받고 나서 7만 원에 샀던 브로치가 4억 원에 팔렸습니다. <laughs> 7만 원짜리가 4억 원의 가치가 있었던 겁니다. 아마 주인은 이 원래 브로치를 갖고 있다가 팔았던, 헐값에 팔았던 분은 땅을 치며 <laughs> 통곡했겠죠. 근데 오늘 로마서 5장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성부 하나님께서 그 가치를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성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가치 없는 인생, 안개 같은 인생, 우리 인생이 참 별 볼 일 없는 인생인데 우리를 위해서 외아들을 성자께서는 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5장, 로마서 5장 10절에서는 화목하게 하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화목하게 하다, 헬라어로 알로소입니다. 근데 이 화해하다라는 이 단어의 원래 뜻은 exchange, 교환하다라는 뜻입니다. 교환하다. 교환하다는 건 무엇입니까? 양쪽의 물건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설교 서두에 이야기했던 것은 이제 브로치와 7만 원이 이렇게 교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오늘 십자가 복음과 연결해 보면 성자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내어주시고 내어주심으로 우리가 얻는 바는 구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어주시고 아들을 내어주시고 얻은 것은 exchange, 교환하니까 주면 받는 게 있어야죠. 그 give, 성자를 내어주시고 받으신 것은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것이 10절의 내용입니다. 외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이게 가늠할 수 없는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이것이 화목하게 하다, 교환하다의 의미입니다. 10절을 같이 읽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성자 예수 그리스도 give, 내어주심으로 하나님이 받으신 것은 우리입니다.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 구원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우리는 appreciation, 감사가 있어야 되고 찬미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요한복음 3장 16절이 그냥 있는 말씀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인간의 눈으로 보면 어처구니 없는 매매를 하신 거죠. 교환을 하신 거죠. Exchange를 한 것입니다. 그 exchange 교환하다가 화목하게 하다의 의미입니다. 아들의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가치 있게 생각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구나. 아침마다 깨어서 하나님, 나는 가치 있는 자이고 소중한 자이고 사랑받는 자입니다. 하루에 3번씩 식사하면서 선포하십시오. 아니, 매번 좀 고단한 일이 있고 도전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나는 소중한 자입니다. 가치 있는 자입니다. 사랑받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give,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receive, take, 받으셨습니다. 나를 받으셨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이것이 십자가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가치를 알고 기뻐하고 또 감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로마서 5장 1절에서 11절 사이에 저는 첫 번째 화목하게 하다, 그 의미가 교환하다의 의미로 쓰였음을 말씀드렸습니다. Give and take, 주고받는 거죠. 그 주고받음에서 성부께서는 외아들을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이제 두 번째 언급하고 싶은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어주다라는 단어입니다. 5장 5절에 부어주다, 성령을 부어주고 그 부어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또 부어주십니다. 5장 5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들을 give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take 받으신 하나님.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부어진다. 부어짐을 경험합니다. 붓다라는 게 주전자에서 차를 따를 때 붓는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조절을 하는 거죠. 컵에 물이 흘러 넘치지 않게 일정한 속도로 붓는 거, 그거 아닙니다. 그냥 쏟아 붓는 겁니다. 이것이 붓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로 엑스케오라는 단어로 붓다, 거침없이 붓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에 이 붓다라는 단어가 쓰여진 용례가 새 술은 새 부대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 이 마태복음의 말씀에 등장합니다. 새 술을, 새 포도주를 헌 부대에 넣으면 이 새 술은 이제 발효가 돼서 가스가 이제 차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낡은 이 부대, 이 컨테이너가 이 신축성이 떨어져서 결국에 터져버리죠. 그때 포도주가 쏟아지는 것이 붓다라는 단어입니다. Out of control. 통제가 되지 않고 그냥 소나기처럼 막 쏟아지는 겁니다. 그것이 붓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붓다라는 단어가 사도행전 1장에서는 1장 18절에서는 참 부정적이고 끔찍한 장면에 나옵니다. 바로 가룟 유다의 죽음입니다. 가룟 유다의 죽음에서 피가 쏟아지고 몸의 일부가 쏟아져 나올 때 붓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초대교회의 스캔들이죠. 부끄러움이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 정말 수치스러운 사건입니다. 근데 가룟 유다의 그 죽음에서 붓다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어떻게 이 스캔들을, 이 오명을 씻어낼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2장에서 세 번에 걸쳐서 붓다라는 out of control로 그냥 넘치도록 붓는 거예요. 넘치도록, 통제하지 않고 넘치도록 붓는 단어로 다시 이 단어가 쓰입니다. 가룟 유다의 죽음의 1장에 쓰였는데 사도행전 2장에서 거침없이 붓는 그 하나님, 무엇을 부어주십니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셨다. 말세에 내가 모든 영혼에게 내 영을 부어주겠다. 그리고 남종과 여종에게 내 영을 부어주겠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런 설교하면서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진 바 됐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하는 것입니다 하면서 또 설교하면서 부어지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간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입니다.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 사도행전 2장 18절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사도행전 2장 33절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들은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사도행전 1장에 가룟 유다의 죽음에 부어지다 쏟아지는 그 피와 끔찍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2장에서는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오명과 스캔들과 그 아픔들을 씻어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성령의 부어짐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짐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성부께서 성자를 give 주시고 take, 성부께서 취하신 바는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 자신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통제 없이 소나기처럼 넘치도록 넘치도록 부어주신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묵상할 때마다 우리 안에 넉넉히 차오르는 감사가 있고, 그리고 우리 이웃에게 관대하고 우리 이웃에게 이 넘치도록 부으시는 그 복음, 은혜의 복음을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부께서는 아들을 give 주셨습니다. Take, 우리의 구원을 취하셨습니다. 이것이 화목하게 하시는 복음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 위에서 out of control로 넘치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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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주셨습니다. 주님, 우리 삶에 스캔들과 걱정과 근심과 죄악과 범죄가 가득 찹니다. 성령께서 그 사랑으로 은혜로 씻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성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